예, 전남 여수시 을 출신 김회재 의원입니다. 김현 부위원장님께 좀 여쭙겠습니다.
네.
정보통신망법상 징벌적 손해배상제도 신설 필요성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질의하겠습니다. 인터넷에 퍼진 허위조작 정보는 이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아주 빠른 속도로 재생산되는데 이를 방지하기 위한 방안 자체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로 인한 피해는 큰데 피해 구제 수단이 적절치 않다. 이런 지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강력한 사후 규제가 이루어진다면은 인터넷상의 좀 자율성을 지키면서도 범죄에 대한 가장 효과적인 예방책이 될 수도 있을 텐데 지금 우리 형법상 존재하는 그런 처벌 규정만 가지고는 충분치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정보통신망법을 개정을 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을 하면 언론뿐만이 아니라 포털이라든지 SNS, 플랫폼 이런 것들을 통해서 퍼지는 허위조작 정보에 대한 상당히 광범위한 구제가 가능하다 이렇게 봅니다. 방통위에서 2020년 9월에 윤영찬 의원님이 그 대표 발의를 했죠.
네.
징벌적 손해배상 책임 부과는. 거기에 대해서 방통위에서는 동의를 하셨는데 그 입장에는 아직도 변화가 없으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온라인상에 국민들이 직접 피해보는 것을 저희가 간헐적으로 현재 제도에서 구제는 되지만, 청소년들이나 좀 많은 피해들이 있고 실제로 저희가 간장게장 사건도 아마 그 대표적인 사례라고 봅니다. 그래서 센터를 운영해서 피해 구제를 이제 선도적으로 하겠지만 제도 개선을 통해서 손해배상 제도를 통해서 구제해야 된다라는 취지 동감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보통신망법의 불법 정보들, 가짜 뉴스에 대한 징벌적 손해배상제도 신설을 적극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정보통신망법의 불법 정보, 가짜 뉴스가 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만은 이 개념은 충분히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진 개념이고요. 이 정보통신망법 제44조 7조에 보면은 그 구체적인 행위 태양이 이미 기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그런 개념들을 차용하는 방안도 충분히 검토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데 부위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언론중재법을 넘어서 이 정보통신망법 불법 정보에 대한 징벌적 손해배상 도입, 이게 만일 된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인터넷상의 허위 조작 정보 이런 부분들 상당히 규제가 될 수 있다고는 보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 외국을 보면 ABC 뉴스 이 외신 보도에 따르면은 미국에서는 인터넷 사이트에서 이루어진 명예훼손에 대해서 163억 3천만 원 상당의 손해배상 판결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부가 성추행을 하고 마약상이다 이런 허위 정보를 유포를 해서 거기에 대한 손해배상이 이루어졌고 또 10억 이상 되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손해배상 판결이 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미국처럼 언론의 자유를 좀 높게 평가하는 그런 나라도 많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적극 활용하면서 인터넷이나 이 방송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이런 가짜뉴스에 대해서 대응하고 있는 거는 우리가 충분히 좀 참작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사전에 어떤 뉴스를 차단하는 방법도 가능하겠지만은 언론의 자유 보장이라는 측면에서 그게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사후에 강력한 규제를 통해서 자율적으로 그거를 규제하도록 만드는 방법, 이게 오히려 핵심적인 방안으로 준비가 마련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부위원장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네, 동의합니다. 네.
황희 장관님께 한번 묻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14일 공청회를 통해서 징벌적 손해배상에 대한 여러 가지 논의가 있었습니다. 이제 진술인들 중에 징벌적 손해배상을 이 제도를 반대하시는 분들도 현행 제도만 가지고는 언론으로 인한 가짜뉴스, 허위 조작 정보에 대한 피해 구제가 충분치 않다. 어떤 방법이든 방법을 찾아야 된다. 여기에는 동의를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반대하시는 분들의 주요 논거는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 이게 이중처벌, 과잉금지 원칙에 위반한다. 헌법 위반이 될 수가 있다. 이런 견해들이 상당히 주류를 이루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장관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네, 그 부분은 꼭 이 언론 부분이 아니라 이미 그 자동차법이라든가 다른 법에도 적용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미 우리 형사법 체계, 민사법 체계에 형사처벌과 행정처분, 그다음에 징벌적 손해배상제도 병립하는 거는 이미 제도가 정착이 돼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이중처벌이라든지 과잉금지 원칙에 반한다든지 이런 판례, 이런 결정이 나온 적은 없습니다.
예, 다만 이것을 언론에 적용할 부분은 그 여야 간의 아주 그 쟁점 사항이기 때문에 정부 측에서 답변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예, 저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다만 우려는 있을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과도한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마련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상당성, 비례성의 원칙에 반한다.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충분히 그런 논의가 가능하겠지만은 잘 아시겠지만은 현재 우리 법제에서 언론 가짜뉴스로 인한 침해에 대한 보상이 충분치 않고 심지어 어떤 경우는 변호사 비용도 충당할 수 없을 정도로 소액 배상 판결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보다는 좀 더 많은 손해배상 판결이 이루어지도록 하자는 취지에서 지금 논의하는 것도 상한선 5배 뭐 이런 식으로 규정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최저한을 지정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은 이런 부분들만 보완이 된다 그러면은 일각에서 우려하는 과잉처벌이나 이중 처벌 금지 원칙에는 해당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장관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의원님 취지에 공감하고 있습니다.
네, 김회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성준 간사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